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 칠 절, 제 성경책 신약 성경 삼백오십이 쪽 정도에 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 칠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에게 오네시모에 대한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글을 잘 이해하려면 세 인물, 바울, 빌레몬, 오네시모가 누구인지 또 그가 처한 상황은 어떠한 상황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현재 예수님 때문에 수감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빌레몬은 누구일까요? 그는 노예를 소유한 그리스도인입니다. 특별히 그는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것으로 보이며 믿음에 열심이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겠습니까? 내 집에 있는 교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초창기 그리스도인들은 개인 가정에서 모였고 빌레몬 골로새에서 자신의 집을 개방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오네시모는 누구일까요? 그는 빌레몬의 노예였는데 도망을 쳤습니다. 아마 돈을 훔쳐서 달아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과정은 다 알 수 없지만 오네시모 도망친 후 바울을 만났고 그 역시 바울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주목할 것은 그도 믿음의 삶을 사는데 투옥해 있는 바울을 돕는데 시간과 노력을 할애했다고 합니다.
아, 정리가 좀 되십니까? 오네시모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인에게 해를 끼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은 그 둘 모두가 바울을 통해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오네시모와 함께 하고 싶습니다. 일 장 십삼 절 보시면 같은 중에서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바울 오네시모를 곁에 두고 싶은데 이전에 빌레몬과 오네시모 관계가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바로 이 목적으로 빌레몬을 설득하기 위해서 오늘 편지를 쓴 것입니다. 십사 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올해 날마다 솟는 샘물로 새벽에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한 달 정도 에베소서 나누었고 저는 편집자가 에베소서 다음에 왜 오늘 빌레몬서를 배치했는가 궁금했는데 오늘 본문을 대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린 것일 수 있는데 에베소서를 보시면 먼저 성도가 누구인지 받은 선물이 무엇인지 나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지만 은혜로 구원받았고 더 나아가 성도는 영광스러운 교회를 이룹니다. 주님을 머리로 모시고 각 지체가 서로 연합하여 몸을 이루면서 성전으로 지어져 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부르심 속에 교회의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세 관계를 주목했습니다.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마지막 종과 상전. 조금씩 강조점은 다르지만 핵심은 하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마지막 관계, 종과 상전, 오늘 본문 빌레몬과 오네시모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오네시모는 말씀과 상관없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보시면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라. 그러나 그는 정확히 이 반대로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에게 그리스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바울을 통해 주께 돌아왔습니다. 자, 다음 에베소서 육 장 구 절 보시면 상전들아 그들에게 이와 같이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라 합니다.
상전들 종을 합당히 대해야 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종이나 자신이나 예수의 종이 되었고 둘은 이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서로 섬겨야 합니다. 자, 이것을 빌레몬에게 말해본다면 빌레몬아, 오네시모를 품고 용서해라. 너희 둘 모두 예수를 주로 섬기는 종들이고 이제 한 몸이 되었다. 물론 오네시모가 손해를 끼친 것이 맞습니다. 빌레몬이 용서하지 않는다 해서 그것은 부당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에게 지금 적극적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본격적인 설득을 하기 전에 빌레몬이 받은 은혜를 칭찬, 기억하고 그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너 나를 통해 복음 들었지? 앞으로도 내가 하는 말 순종할 수 있겠지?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이 편지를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 가운데, 우리 지체 중에도 오네시모 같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그 잘못한 것이 너무도 분명해서 따지고 싶을 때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무엇입니까? 말씀이 우리를 두드립니다. 용서해라, 품어주어라. 마음 같아서는 감정을 쏟아내고 싶은데 다른 한편 주님 생각이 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무엇을 기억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누구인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기억하며 사랑의 삶 실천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이라 합니다. 빌레몬 누구입니까? 바울과 디모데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빌레몬의 영적 아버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역자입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의 일을 함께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 보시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합니다. 바울은 그에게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는데 주목할 것은 그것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런데 에베소서에서 보았듯이 그것은 아무나 받을 수 없습니다. 창세전에 택하셨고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한 것입니다. 일 절로 삼 절 내용이 무엇입니까? 빌레몬아, 너는 주님의 복을 받고 있다. 너는 용서받은 주님 자녀다.
그러면서 사 절 빌레몬 때문에 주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이야기한다 하는데 그 이유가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 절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빌레몬 믿는 자의 책임을 다합니다. 예수를 믿고 모든 성도를 사랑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집을 교회에 내어줍니다. 그런데 주목해서 볼 것은 이 믿음의 교제가 더욱 주께로 이끌어 줍니다. 육 절 보시겠습니까? 내 미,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주님은 교회가 함께 지어지길 원하시는데 그 이유는 그 가운데 선한 지식을 알게 하며 예수님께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저도 아이들의 믿음과 사랑을 보면 칭찬해 주고 싶습니다. 작년까지 유년부를 맡았는데 아마 연합교육부서 발표회 때였습니다. 박요한 목사님께 설교하시는데 아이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하니까 이때 유년부 친구들이 우리 죄 때문이라고 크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때 아이들이 믿음이 무엇인지 아는 것 같아서 매우 기뻤습니다. 그런가 하면 재작년 제자훈련을 할 때였습니다. 아, 처음에 아이들이 서로 서먹하고 친하지 않다가 그리고 애들이니까 가끔씩 서로 다투, 다투다가 어, 시간이 지났는데 서로 위해주고 사랑하는 것을 보니 마음이 감사했습니다. 아마 바울의 마음이 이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칠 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아, 너의 사랑에 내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바울은 이렇게 사 절부터 칠 절까지 그의 믿음을 칭찬하며 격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칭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내일과 모레 더 자세히 보겠지만 빌레몬아, 너도 죄사함 받은 사람인데 오네시모도 품어줄 수 있지? 오네시모도 사랑하고 그와도 교제하고 그 소식 나에게 들려주겠니? 그리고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성도들아, 나의 사랑과 은총을 받고 있지? 성도를 향한 너의 믿음의 헌신 정말 기쁘다. 먼저 우리가 이 음성 듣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고 또한 주님의 자부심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런 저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부탁하십니다.
지금 내 마음에 걸리는 그 사람, 그도 품어줄 수 있겠니? 우리가 마음에 걸리는 그 사람, 미운 마음이 드는 그 지체 어떻게 품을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우리 자신부터 주님께 용납받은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죄사함 얻게 하셨습니다. 또한 기억할 것, 서로 품어주는 것, 그것은 헛된 것이 아니라 주님을 가까이 하게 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기쁜 소식이 됨을 믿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부심과 기대가 우리에게 흐르고 있음을 믿으며 사랑과 용서의 삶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